독해쉐도잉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mall efforts with big results예요. 그죠? 작은 노력으로 큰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라는 뜻이죠. 한번 읽어볼게요. Now, 이제는요. 자, it is obvious that 분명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it이 뜻하는 건 있나요? 없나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it은 가주어, that 이하가 진짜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가주어, 진주어라고 써볼게요. 자, 그러니까 이 부분, 본문 5 부분은요. 이제 그렇다면 우리가 호랑이를 살리기 위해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 우리의 작은 노력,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실천 사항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요, 이제 is obvious, 분명합니다. 뭐가 분명해요? We must protect tigers. 우리가 호랑이를 보호해야 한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라고 나온 거야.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뭐야? 우리가 왜 호랑이를 보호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다면 이제는 우리가 호랑이를 보호해야 되는 거 맞겠지? 맞지? 너 이제 인정하지? 호랑이 보호해야 되는 거 맞지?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you may however, 자, however는 우리 그러나라는 뜻이죠. 그러나 you may still wonder. 너는 여전히 궁금할 수도 있어요. wonder는 궁금해하다라는 뜻이에요. 궁금해하다. 뭐에 대해서? How switching off the light helps. 어떻게 switching off the light, 그치? 불을 끄는 것, 불 끄기가 helps, 도움이 되는지 그게 궁금할지도 몰라. Well, 글쎄, the light, 불빛은요, in our homes, 우리의 집에 있는 불빛은요, require, 우리의 불빛이라고 하지 말고 뭐 전등 이렇게 하면 되겠죠. 전등. 전등은요, require는 무슨 뜻이에요? 전기죠, 전기. 아, 아이, 무슨 소리야. 아이, 미쳤나봐. electricity가 전기잖아, 전기. 그치? require는 요구하다. 그쵸? 요구합니다. 전기가 필요합니다. 전기를 필요로 합니다. 라는 거죠. And 그리고 more than half of the world's electricity. 아, more than half라고 했으니까 반 이상이야. 반보다 더 많은, 반 이상. 뭐의 반 이상? 이 세계의 전기. 세계의 전기의 반 이상이 is created. Create는 창조하다잖아요. 그러니까 is created 하니까 만들어집니다. 뭐에 의해서? By burning fossil fuels. fossil이라는 거는 화석 연료예요. 그죠? 화석 연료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라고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수일치가 중요해요. 수일치. 자, 여기 is created라고 썼잖아요. 지금 뭐의 수일치를 시킨 거예요?
한번 밑에다가 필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의 일치. 자, 원래 A of B는요. 수의 일치를 어디다 하냐면 자, A의 수의 일치합니다. A의 수일치. 수일치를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A of B를 했는데 A에 예를 들면 the rest of, the half of 같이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 부분 표현이 이 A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rest, 나머지, 그리고 이 반, 이게 단순지 복순지 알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그럴 때만 우리가 어디다 수일치를 해준다? B에 수일치를 해주는 겁니다. 그치? 그러면 하나 풀어볼까? 예를 들면 the half of 뭐라고 할까? apples 라고 했어. 자, 그러면 반인데 단수 복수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 뭐를 봐? 뒤에를 봐. 뒤에를 봤더니 apples라고 해서 사과들이라고 나왔잖아. 그러니까 얘는 복수죠? 그러면 얘는 복수 취급하는 거예요. 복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도 지금 more than half라고 반 이상이긴 했지만 우리가 얘를 몰라. 얘가 단수인지 복수인지 모르기 때문에 어디에 수일치 시킨다? 바로 뒤에 있는 the world's electricity에 수일치 시키면 됩니다. 그러면 얘가 지금 단수죠, 단수. 단수기 때문에 여기 뒤에가 단수 동사 is를 썼습니다. 좋아요. 그 다음에 when fossil fuels are burned, 이 화석 연료가 태워질 때 carbon dioxide, 이산화탄소죠. 이산화탄소가 is released, 방출되어진대요. 방출됨. 자, 이 수동태를 썼네. 방출되어지는 거니까. 어디로? Into the air. 공기 중으로 방출됩니다. And 그리고 this, 이것이, 그치? 공기 중으로 방출이 된다면 이것이 contributes to, contributes to는 기여하다예요. 뭐뭐에 기여하다. 그래서 중요한 거, 이때 이 to는요. to부정사 아니고 전치사예요. 전치사. 그러니까 전치사 뒤엔 뭐 온다? 명사가 오겠죠. 그래서 climate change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기후변화라는 명사예요. 그리고 이것이 뭐에 우리가 기여를 하게 되냐면 기후변화에 기여를 하게 됩니다. 라고 나온 거죠. 안타깝죠. 그쵸? 근데 만약에 선생님이 이제 문제를 냈는데 무슨 문제가 나왔냐면 이 this가 뭔지 써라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뭐라고 쓰면 될까요? 한국말로 쓰라고 할 가능성이 많지? this에 대해서 써라 라고 하면 뭐라고 쓰면 되냐면 화석연료가 탈 때 이산화탄소가 공기 중으로 배출되는 것이라고 쓰면 됩니다. 다시 화석연료가 탈 때 이산화 탄소가 공기 중으로 배출되는 것. 이게 뭐라고? 이게 this라고. 자, 그러면 영어로 찾아 쓰세요 라고 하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쓰면 돼요? 여기. When fossil fuels are burned, carbon dioxide is released into the air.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뭐라고? This라고. 그런데 만약에 이걸 이렇게 변형시켜서 낼 수도 있어요. And this를요, 우리 이것도 너무 어려워할 수도 있는데 이해 안 되면 그냥 넘어가도 돼요, 여러분. 컴마 찍고 우리 원래 접속사 플러스 그 명사는 관계 대명사로 바꿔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혹시 수업 시간에 알려줄 수도 있어요. 선생님이 이거를 뭘로 바꿔 쓸 수 있다? 컴마 찍고 which라고 바꿔 쓸 수도 있다라고. 그치? Which, 컴마 찍고 which. 이거 계속적 용법. 이해 안 되면 그냥 넘어가도 돼요, 여러분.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카톡 하던지. 그래서 climate change, 기후 변화는요, has a number of negative effects. 자, a number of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굉장히 좋은 표현. 자, many랑 똑같아요. many. 많은이란 뜻이에요. 많은. 많은 negative effect가 있습니다. 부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라는 거죠. 기후변화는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대. 뭐를 포함해서? Including rising sea levels, 해수면이 상승해요. 해수면 상승. 그치? 근데 그게 뭐냐면 that threaten many parts of the world. 세계 많은 부분들을 threaten, 자, 위협한대요. 위협하는 거래. 그치? 그래서 여기서는요, 이 that이 어떤 that입니까? 주어가 없잖아. That 뒤에 주어가 없으니까 당연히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주격 관대입니다. 그러면 뭐를 수식해 주는 거예요? 바로 여기 rising sea levels. 얘를 지금 꾸며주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표시해 볼게요. Rising sea levels that 이렇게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좋아요. 그 다음에 so one of these places, 이러한 장소들 중에, 자, 우리 one of 나오면 여기 복수 명사 나온다고 했잖아. 왜? 뭐뭐인 것들 중에서 하나니까. 그치? 당연히 one of 다음에는 뭐가 나온다? 복수 명사가 나온다. places, s 붙어야 된다라는 거. 이거 짝대 그은 거 아니에요. 끊어읽기 한 거예요. 그런 것들 중에 하나는요. called 뭐라고 부른대요? 순다르반스예요. 순다르반스. 우리나라 말로 순다르반스인데, 그러면 이 순다르반스는 일단 우리가 대명사로 썼으니까 이름이잖아. 아, 대명사래요. 아유, 또 말이 헛나오기 시작했죠. 대문자로 썼으니까 이름인 거야, 이름. 그러니까 one of these places, 이러한 장소 중에 하나가 뭐라고 부른다고요? 순다르반스라고 불려지는 그런 장소인 거죠. 그쵸? 그래서 우리 컴마, 컴마 여기 가로 안에 넣어볼게요. 순다르반이라고 불려지는 이런 장소들 중에 하나는요.
그러면 지금 주어가 뭐예요? One of 할 때 이 one이잖아. 얘가 주어야. 그러니까 당연히 동사는 어떻게 한다? 단수 취급한다 라고 써줘야겠죠? An area. 이런 장소들 중에 하나는 지역인데요. 어떤 지역이냐면 on the coast of Bangladesh. 방글라데시의 해변에 있는, coast니까 해변가에 있는 지역이래요. 그치? 그런데 어떤 지역이냐면 inhabited by a large number of tigers. 자, inhabit이라는 거는 살다라는 뜻이거든. 근데 inhabited라고 나왔으니까 서식되어지는 라는 뜻이겠죠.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서식되어지는 누구에 의해서? 굉장히 많은 수의 호랑이에 의해서 서식되어지는 그런 곳입니다. 라는 거지. 서식되어지는 곳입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가 뭐를 꾸며주는 거예요? An area on coast of Bangladesh. 얘를 지금 얘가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So in Earth's oceans continue to rise. 자, if가 in이라고 했네 또. If, if. 자, if 조건문이에요. 조건문. 자, 지구의 ocean이요. 해양이요. 자, continue to rise. 계속해서 수면이 높아지면요. This area, 이러한 지역은요. 해변가에 있다면 could be wiped out. 휩쓸려 갈 수 있다는 거예요. wipe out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무슨 뜻을 말하는 거예요? 없어질 수도 있다라는 걸 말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could be wiped out이라고 해서 우리 수동태를 썼지? 왜? 그러한 지역 입장에서는 없어져 버리는 거니까. 그치? 자기들이 없애는 게 아니라. 그래서 여기다가 뜻을 뭐라고 쓰냐면 wipe out은요, 일단 자, wipe out은 원래 뜻이 뭐냐면 없애버리다예요. 없애버리다. 근데 여기는 수동태로 썼으니까 결국 없어지다가 되겠죠. 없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치? And 그리고 its tiger population. 그 지역의 이 호랑이 개체수도, 그치? 호랑이 개체수도 could be reduced. 줄어들 수 있다는 거예요. By 어디까지? As much as 96%. 96%까지 줄어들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96%. As much as는 뭐뭐만큼이잖아. 96%만큼 줄어들 수 있다. 이거를 말해주고 싶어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짚고 넘어갈 거, 우리, 뭐를 짚고 넘어가야 되냐면, 이러한 지역, 이러한 지역, 그치? 이러한 지역이 어떤 지역이에요? 자, 여기 다시 써볼까? This area. 자, 이때 this area. 이게 뭐예요, 결국? 앞에 나온 어떤 area? 순달만이라고 나왔잖아. 그래서 거기다가 써봅시다. 여기다가, the, 여기다 쓰면 안 보일 것 같은데 왠지. 아, 이 지우고 위에다가 써볼게요.
너무 눈을 가까이 했지. 여기다가 써볼게요. The, 그치? 순다르반스. 아까 순다르반이라고 했나, 선생님이? 순다르반인데, 그치? 순다르반. 눈도 안 좋아지고 있어요, 점점. 아, 눈이 점점 안 좋아지네. 순다르반. 이러한 지역이 could be wiped out. 점점 없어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호랑이 개체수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96%까지라는 거지. 그치? 그러면 100마리가 있었어, 원래. 그럼 몇 마리만 살아남는다는 거야? 4마리만 살아남는다는 거겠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질문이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 가정법이 아까 너무 많이 나왔는데, 선생님, if가 나왔는데요. 이번에는요, 왜 여기는 continue라고 해서 현재 시제를 썼죠? 왜 과거 시제를 안 썼을까요? 아까는 다 가정법 과거는 과거 시제 썼는데, 얘는요, 가정법이 아니라 조건문이에요. 조건문. 무슨 차이냐면요, 우리 자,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이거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있어. 조건문하고 가정법이 있는데, 자, 조건문은요, if you come 이런 식으로 현재형을 써요. 네가 오면 I will be happy. 나는 행복할 거야. 라는 거. 가정법은 if I were you, 내가 너라면 I would be happy 라는 거죠. 자, 이 두 개의 차이점이 뭔가요? 자, 첫 번째 거. 네가 온다면 나는 기쁠 텐데 이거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없는 일이에요? 일어날 수 있는 일. 그래서 실현 가능성이 있는 일입니다. 가정법은요. 자, 내가 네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실현 가능성이 없거나 낮은 일을 가정법이라고 합니다. 가정법으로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는 사실 차이가 없는데요. 영어에서는 반드시 구별을 해줘요. 시제가 달라요. 시제. 가정법은요. 여기 과거, 가정법 과거는 과거 시제를 쓰고 과거 조동사. 그치? 조동사에 무슨 형? 과거형을 쓰죠. 그치? 그래서 요거에 다르다는 거. 그러면 얘는 가정법이 아니야? 아닌 거죠. 왜? 확률이 높잖아. 이 지구의 해 수면이 점점 상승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치? 그래서 이렇게 조건문을 쓴 거예요. 그쵸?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 읽어볼게요. By conserving energy. Conserve는 우리가 뭐 보존하다 이런 말로 쓰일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에너지를 아끼는 거야. 아낌으로써, 자, 우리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라고 해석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에너지를 절약함으로써, 아낌으로써, however, 그러나, 아낌으로써 we can slow climate change. 우리는 늦추다라는 거예요. 늦추다. 뭐를 늦추다? 동사예요. Climate change. 기후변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And this, 그리고 이것은요, will slow the rise of the ocean. 해수면의 어떤 상승을 늦출 것입니다. 늦추다라는 말로 쓰였어요. 자, 그러면 여기 또 나왔네.
자, and하고 우리 대명사는요. 컴마 찍고 and 대명사는 뭘로 바꿔 쓸 수 있다? 컴마 찍고 which, 즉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으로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도 컴마 찍고 and this를 which로 바꿔 쓸 수 있었고 여기서도 and this를 which로 바꿔 쓸 수 있어요. 왜? 이때의 which는요. 앞문장 전체를 받는 게 되겠죠. 그리고 이것은 will slow the rise of the ocean. 그게 해수면의 상승을 늦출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so keep switching off the lights. 전등을 switch off가 뭐죠? 계속 꺼라 라는 거예요. 우리 keep이라는 동사는요. 명령문인데 동사는 항상 뒤에 ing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keep to switch off는 안 되고요. Keep switching off the lights라고 해야 맞아요. 그래서 여기다 써볼게요. Switch off는 안 되고, 아, 여기 to가 빠져네 또. Keep 아주 좋아요. 그쵸? 뭐 안 된다고? 뭐가 안 된다고? To switch off는 안 된다고. Switching off 해야 맞아요. Keep switching off the lights. 계속 꺼라. Whenever, 뭐 할 때마다 you're the last person to leave a room. 네가 방을 떠나는, 그치? 떠나는 얘를 꾸며주는 거예요. 방을 떠나는 마지막 사람일 때마다, 때마다, 뭐뭐 할 때마다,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그치? 뭐를 꺼라? 전등을 꺼라, 불을 꺼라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그래서 우리 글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는데요. 결국에 여기서도 나올 수 있는 문제가 뭐겠어요? 일단은 여기다가 정리를 해볼게요. 무슨 문제가 나올 수 있냐면, 자, 지칭 추론. 주관식으로도, 왜냐면 this 뭐 이런 거 되게 많이 나왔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this의 뜻은 다 알고 가야 될 것 같아. this가 너무 많이 나왔으니까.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또 나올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문장 삽입 문제겠죠. 문장 삽입 문제. 예를 들면 이런 부분. 예를 들면 이런 부분. One of these places. 여기. 여기 한번 밑줄을 쫙 쳐볼까? 아, 이번엔 분홍색으로 해볼까요? 자, one of these places called the Sundarbans. 여기까지 다. 이 문장이 처음에 주어지는 거야. 그리고 들어갈 곳을 고르세요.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치? 왜? These places가 어딘 줄 알아야 이거 집어넣을 거 아니야. 그럼 이때 these places가 의미하는 건 뭐예요? 이러한 지역들 중에 하나, 이러한 지역들을 의미하는 건 뭐예요? 결국 앞에서 나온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 위협받는 지역들인 거죠. 그쵸? 그러니까 뭐라고 쓰면 돼요? 해수면 상승으로 위협받는 지역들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이걸 주면 찾을 수 있겠죠. 왜? 여기가 나와 있잖아. 그치? 많은 지역들이 위협받고 있다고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뒤에 들어가는 게 맞겠지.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항상 무슨 문제가 나올지 생각을 하면서 풀어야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지칭 추론 또는 문장 삽입으로 굉장히 적합한 문제고요. 결국에 주제는 뭐예요? 주제? 주제? 주제를 써볼까요? 여기다가. 이 글의 주제는 뭡니까? 글의 요지는 뭡니까? 에너지를 아끼는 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에너지 아끼기. Turning off, 그치? Turning off 또는 switching off the lights라고 나오잖아요. 왜 에너지를 아껴야 돼요? 왜 에너지를 아껴야 돼? 에너지를 아끼면 기후변화를 slow down 할 수 있다고 나왔죠? 늦출 수 있어요. 그치? 늦출 수 있음. 기후변화를 늦추면 그것은 곧 뭐예요? 해수면 상승을 늦추는 거예요. 자, 해수면 상승이 아예 안 된다고는 말 안 했어요. 해수면 상승 자체를 어떻게 한다고? 늦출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해수면 상승이 늦춰지면 결국 그게 뭐예요? 호랑이, 해변에 사는 호랑이가 있다며. 그러니까 호랑이 서식지를 보호할 수 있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 우리가 에너지를 절약하면 뭐가 된다? 호랑이 서식지를 보호할 수 있다. 이게 이 글의 요지가 되겠습니다. 아, 좋아요. 여기까지 우리 근데 자꾸 노파심이 들어서 마지막으로 많이 나올 수 있는 거 우리 however 이 정도는 우리 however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알아줘야겠죠. 그치? However. So 그래서 이거 접속사 나오면 however 두 번이나 나왔잖아요. 꼭 챙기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우리 독해쉐도잉 시간이었습니다.